조선 왕조가 무너진 거는 그 양반이 지금 왕자라며, 예, 왕자도 조금 그 서자죠. 서자. 아, 그 본은 아닐 겁니다. 서자들은 그 내가 정통성을 가지려고 들고, 예? 그 양반 저거 일제 때문에 갖고 망했기 천만다행이지, 안 망했으면 지도 죽어야 돼요. 좀 재미로 요거는 이야기를 듣고 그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나라 망하는 겁니다. 왜 일제 탓이냐? 우리가 운용을 잘못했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이 깜보고 들어오게 한 탓이지. 전쟁은 그렇게가 일어나는 겁니다. 우리가 이제부터 남을 탓하기 전에 우리를 돌아볼 줄 알아야 되는. 응? 우리가 얼마나 생각하는 게 착한 생각만 하고 살고, 주의하고 뭔가 뜻을 맞출 줄 모르고 고집스럽게 살았으면 침략을 해오게 만들었던가. 요런 거를 우리가 찾아야 돼. 역사를 우리가 배울 때는 이 코드를 지금 잘못 꼽으면 한쪽으로 치우치게 된다 이 말이죠. 우리는 우월성을 가지고 있고 남은 괘씸하고 못났다라는 생각을 한다 이 말이죠. 응? 역사는 그렇게 해라고 배우게 한 게 아니에요. 이 역사 속에서 우리는 왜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는 일이 일어났던가를 지금 찾으라고 지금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. 왜 우리는 이렇게 힘들고 나라를 잃어버려야만 됐던가? 이게 책임이 누구 책임 같아요? 최고의 책임은 임금들, 왕족들 책임이에요. 너희들이 너희들의 그 자리만 다투고 살다 보니까 나라는 지금 이렇게 운용을 못하고, 그러니까 왜구가 우리를 침략할 기회가 되는 거죠.
왕실을 운용을 잘못했다 이 말입니다. 그래서 조선이 망한 거지. 어째 요런 것들을 후손이 지금 남아가지고 뭔가를 지금 이 국민들을 생각하고 나라를 생각한다면 왜 척거해야 되는 겁니다. 이게 부끄러운 이야기예요. 그 나라가 이렇게 그 망했는데 왕자라고 하는 자가 아주 비통한 이걸 감출 수 없는 것이 이 나라가 왜 망했는가 연구를 하고 연구를 하고 힘들더라도 이런 걸 해야 됩니까? 이 백성들이 왕실을 지금 왕족이 지금 살아있는데 나를 함부로 대하고 있다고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. 왕손이 지금 이제 어렵게 살았을 겁니다. 어렵게 살면서 처음에는 이 일제가 대접을 해주고 뭐 하면서도 뭔가 따로 격리를 했을 것이고, 그다음 이 나라가 들어서고 나서 그래도 따로 격리를 해주면서 뭔가 좀 대접을 했을 거예요. 그런 양반이 살아있다면. 그렇게 하면서 지 뒤에 누구를 붙여갖고 시중도 붙여주고 하면서 관리를 해줬을 거예요. 그러면서 자꾸 이제 이런 것들이 조금 덜 해주고 시대가 갈 때마다 덜 해주고 난조 쫓아내버리고 이러니까 이제 여기에서 지금 엄청나게 힘들게 살면서 지금 그 나라에서들 잘못한다고 지금 요렇게 갖다 대고 있단 말이죠. 예? 마지막 후손인데, 예? 이렇게 대접한다고 돌로 안 맞아 죽인 게 다행이죠. 예? 왕실에서 지금 위에 왕실의 이 사람들이 너희들 당파 싸움하고 너희들의 이게 자리 다툼하고 너희들이 이런 걸 역사가 지금 다 알잖아요, 이게. 그렇게 하면 이 조선을 이렇게 비폐하게 만드는 이 장본인들이 지금 백성들 앞에 얼굴을 지금 들고 나온다 이 말이에요. 이건 모순입니다. 그 사람들을 아직 남겨뒀다라는 것은 아직 미래에 이 나라가 다시 일어날 거니까 뭔가를 더 연구하고 노력을 하면서, 응? 이석 그 양반이 가수도 했을 텐데, 예. 가수 하면서 가면서 그 양반이 노래 부르는 게 뭐더라? 아, 예. 엄청난 유명한 노래한 사람입니다. 예? 맞죠? 돼지털은 모르지. 비둘기처럼 다정한.
이런 엄청나게 인기도 있었고 이렇게 하면서 가다가 또 이게 그 발동을 하고 발동을 하면서 이게 왕자라는 이 신분을 못 놓고 자꾸 사람들한테 이 왕손이 무너질 정도가 됐을 때는요, 국민들은 창으로 찔리고 아주 죽어 나자빠져도 아주 비통하게 지금 이 죽어 나가고 이런 것들이 엄청나게 많았는데, 이것을 생각을 바르게 한다면 나는 지금 이렇게 사는 것이 얼마나 백성들의 이 어려움을 눈물로 씹으면서 세상을 다시 쳐다보면 내 공부를 해가지고 언젠가는 백성들을 위해서 나는 무언가를 하리라. 이러한 생각으로 살았으면 당신이 그렇게 어렵게 되질 않아요. 정신이 살아있어야지. 예? 이렇게 그러한 정신을 가지고 아직까지 아, 나는 마지막 후손 그 이석입니다. 아, 이러고 이렇게 나오니까 그래서 지금 어려운 겁니다. 이석이 뭐 자랑이에요. 지금은 자랑할 때가 아니고 피눈물을 쏟으면서 우리의 잘못이 뭔지를 발성을 하는, 그렇게 하면서 내가 노력을 하고 연구를 하고 이렇게 했더라면 이 사람은 국회의원도 될 수 있었고 여러 가지가 될 수 있었던 환경을 분명히 마련해 줬습니다. 공부도 할 수 있게 해줬고 그렇게 하면서 세상을 다시 배워가지고 그리고 국회 같은 데 나가가지고 내가 한마디 이렇게 바른 것을 이야기하면 딴 사람보다 더 월등하게 봐줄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을 다 가지고 있었어요. 그렇게 해서 다시 정치인이 되고 거기에서 열심히 이렇게 활동을 해가지고 왜 대통령으로 출마를 못한단 말이에요. 그런 환경이 없었던 사람이 아니에요. 그런데 내 생각이 아주 낮았던 거죠. 아, 그러면 지금 그런 말 하면 못 씁니다. 그리고 이런 것들이 있었다라는 정보를 가르쳐주면서 명맥을 이어가고 있는 그런 신세밖에 안 될 거예요. 이제 그래서 조금 그런 분들이 그 뭐 세상에 다시 나와갖고 입을 열면서 이렇게 하니까 우리 국민들이 잣대를 잘못 보면 안 되고, 왕실의 자제고 그만한 이게 그 나라에서도 어느 정도 대접을 해주고 했다면 그때 다시 기운을 차려가지고 나라를 위해서 걱정을 하고 요렇게 돌아가서야지 지 안위를 위해서 지금 살았기 때문에 저렇게 어렵게 사는 겁니다. 지금 자기 집도 한 칸 없을 거예요. 이제 그런 걸 다시 한번 만져봐야 됩니다. 요 정도 이해를 하고 추가 질문하십시오.
그 사람의 역사는 그 사람이 어릴 때 지금 일어났던 일들이에요. 그러면 그 시절에 일어났던 것도 내 몸으로 다 본 게 아니고 국민들이 보지 못하는 내가 있을 때 그 상간에 있었던 것만 내가 아는 거지. 다른 역사는 역사학자들이 더 많이 알아요, 정보를. 근데 그 사람이 꼭 해야 된다라는 게 어디 있나요? 근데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 직접적인 몸으로 체험하지 못했던 그 중간에 사이에 있던 걸 이야기 듣는 건 되죠. 아니면 그런 것들을 글을 잘 쓰고, 요런 거 중간에 그 빠진 부분을 잘 써가지고 정리를 해서 내주면 되는 것이지. 그걸 딱 내주면 온 국민이 공부를 할 수 있어요. 거기에서 몇 명씩 오니까 뭐 이야기해 준다. 이게 사고방식이 아주 낮은 겁니다. 지금 그쪽에 오는 사람들한테 그 설명하는 거잖아요. 그런 걸 전부 다 정리해가지고 이 책으로 정리해서 중간에 빠진 부분을 내가 알고 있는 것들을 내놓으면 되는 겁니다. 그게 역사 전달법이에요. 내가 아는 걸 내놓는 거지 역사를 당신이 다 아는 건 아니다 이 말이죠. 일어났던 상황들, 국민들이 듣지 못하고 백성들이 못 듣고 못 본 것들이 내가 접한 게 있다면 그런 거는 내가 잘 정리를 해갖고 또 내주면 돼. 그렇게 해야지. 사람들이 오니까 그 인기에 이렇게 해가지고 또 아이고 내가 이석이고 누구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이러니까 그게 또 취해가지고 그런데 놀면 안 된다 이 말이죠. 응? 왕세자 되는 그런 그 자손이 일반인하고 그냥 악순화하고 이래갖고 돼요? 외로워야죠. 외로우면서 세상을 통찰해야지. 그래갖고 자기의 이게 그 혈통이 있는 그런 사람이 세상을 보는 안, 이런 것들을 잘 이렇게 정리를 해갖고 세상에 책을 내준다든지 여러 가지 작업을 지금 해야 되는 겁니다.